김정일을 만나기 위해 평양을 방문한 노무현 김대중 대통령에 대해서 당시 김정일 위원장은 이 언론 취재단 앞에서는 이렇게 우호적인 자세를 취했지만 뒤로는 북한 국민들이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도록 계속 옛날 정신상태에 머물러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못된 그 트릭, 장난, 선전선동, 비밀 홍보단 이런 거를 만들어서 운영했다고 B.R. 마이어스가 쓴 책 왜 북한은 극우의 나라인가 등등 일부 책에 여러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들 김정은 시대에는 그와 같은 일이 다시는 없어야 한다는 차원에서 김정일이 지난 두 대통령의 평양 방북 때 어떤 못된 짓을 했는지 그 내용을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이건 B.R. 마이어스 책 55쪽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외부의 눈에 덜 띄는 선전방송, 내국인용 방송이라는 거죠. 거기에서는 2000년에 김대중 대통령이 북한의 사회주의 포기를 설득하려고 평양에 왔지만, 사회주의 포기를 설득하려고 왔다? 그 당시에 말이 되죠. 30만 명 이상이 굶어 죽었으니까. 그만해라. 니들 다 망했다. 소련도 공산주의 포기하지 않았느냐. 이러려고 왔지만, 오히려 김정일이 너무나 대단한 사람이고 그 지략이 좋기 때문에 말려들어서 아, 북한하고 협력하겠다. 이렇게 김대중 대통령이 도장을 찍고 내려갔다고 그렇게 국내용 선전방송에서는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죠? 요 문장 옆에 바로 이제 그 주가 떨어져 있어요. 이게 더 중요해요. 이 B.R. 마이어스가 들은 얘기인데, 항구도시 남포라고 있어요. 그 평양에서 밑으로 내려와서 황해도하고 만나는 지점, 그쯤 있는 항구죠. 뭐, 그 평양의 인천 같은데, 그죠? 남포 출신의 전 비밀경찰 요원이 말하기를 김대중, 김정일 정상회담에 대한 왜곡된 견해를 퍼뜨리기 위해, 이런 견해를 퍼뜨리기 위해 그 다른 그 비밀경찰 요원들과 함께 평양에서 내려온 연줄이 좋은 내부 사정을 잘 아는 그 북한 그 권력 그 내부 사정을 잘 아는 여행객들로 가장해서 여러 읍과 마을로 파견됐다는 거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이 여러 팀을 이뤄가지고 비밀경찰들이 그래서 읍과 마을 시골로 가서는 이런 걸 더 퍼뜨리는 거예요. 우리 사회주의가 위기에 처한 걸로 생각하고 남쪽 대통령 김대중이라는 작자가 사회주의를 포기해라 하고 우리 저 김정일 장군님을 만나러 왔지만 웬걸 우리 대단하신 장군님이 그렇게 넘어갈 사람이 아니고 오히려 되치기를 해가지고 김대중이 나가 자빠지면서 아이고 북한에 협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돌아갔다. 이렇게 그 내부 선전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비슷한 내용은 또 이 책에도 나와요. 이 책에도 보면은 302쪽에 북한의 한 지방 간부가 말하기를 김 대통령이 나타난 순간 선전선동원은 확성기를 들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김대중은 백기를 들고 장군님께 항복하러 왔습니다. 라고. 그러니까 지방이에요, 지방. 평양이고 지방. 평양에서 이런 일을 하면 확성기를 들고 동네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런 거짓말을 하면 바로 외신에 찍혀서 난리가 나죠. 그죠? 왜 속였느냐고. 지방에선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어요. 북한 지방이라는 건 뭐 완전히 외부 세계하고 차단이 완벽하게 되어 있는 데니까. 그래서 김 대통령이 나타나는 장면, 이 텔레비에 나오면 뭐 텔레비가 많지 않았을 테니까 여러 사람이 돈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봤겠죠. 이러면 선전선동원이 확성기를 들고 있다가 김대중, 남쪽에 김대중이란 그 대통령 작자가 백기를 들고 온 것이다. 항복하러 온 것이다. 하고 박수치고 뭐 그랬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이런 짓들을 했다는 거예요. 이런 짓들을. 근데 이런 짓들을 하는 이유는 뭐 뻔하죠. 그만큼 불안하니까. 불안하지 않으면 이런 짓 할 필요 없잖아요. 그리고 또 제가 여러 번 소개한 이 후지모토 겐지라는 김정일의 그 숨겨놓은 요리사가 쓴 이 책에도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 책의 뒤에는 이 책의 뭐 전체 내용은 후지모토 겐지 자신의 수기지만 그 뒤쪽에는 월간조선 김영삼 기자가 후지모토 겐지를 만나서 인터뷰한 내용이 있어요. 이때 후지모토는 이렇게 얘기해요. 그 2000년 김대중 대통령이 올라왔을 때 그때 평양 사람들이, 평양 시민들이 만나기만 하면 김대중이가 꼬리를 치러 오는구나 하는 말을 주고받았던 기억이 난다고 후지모토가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말을 퍼뜨려 놓은 거예요. 당국이. 북한 당국이 꼬리를 치러 온다. 어? 김대중 대통령이 꼬리를 치러 온다, 우리한테. 어? 쫄아서. 이렇게 선전선동을 해놨기 때문에 평양 사람들이 그렇게 서로 그런 말을 많이 주고받았다는 거예요. 뭐, 양면성을 떠나서 뭐, 하여튼 이 정보가 단일 채널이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입력되는 정보가 하나니까. 그 북한 사람들이 어떻게 그 실체를 알겠어요. 일반 사람들이. 예, BR 마이스 책의 126, 163쪽에 보면 이런 전체적인 해석이 나와요. 왜 북한에서는 이렇게 날조를 하느냐. 자, 봅시다. 남한 대표단과의 합리적인 대화를 통해 서로에게 유익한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북한 선전은 인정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그런 말, 남쪽 대표단하고 합리적인 대화를 해서 합의를 이뤘다. 이런 말은, 그런 사실은 괴뢰 정권이 합리적이고 남한 괴뢰 정권이 합리적이고 미국의 허락을 받지 않고도 마음대로 우리 북한하고 화해를 추구할 자유가 있다는 걸 말해버리는 것이 되기 때문에 또 앞으로도 북한과 의견을 같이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셈이기 때문이다. 왜냐면 여태까지 남한은 괴뢰 정권이라고 가르쳐왔는데 미국 놈들이 마음대로 사람 죽이고 뭐 그러기 위해서 이승만이나 뭐 전두환 같은 그런 괴뢰들을 내세운 정권인데, 그러면은 미국의 허락 없이는 어떤 화해도 할 수 없는 것이고 뭐 합의도 할 수 없는 것이고, 그런데 그렇게 합의를 했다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 논리적으로 일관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이게 바로 그런 거죠. 한번 거짓말하면 계속 거짓말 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거짓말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거를 날조했냐면은 남한 대표단이 평양에서 어리둥절하고 혼란을 느낀 상태에서 서명란에 서명을 했고, 김정일한테 압도돼가지고 어리둥절하고 혼란을 느낀 상태에서 서명을 했고, 그리고 서울로 돌아가는 길에 아차, 큰일 났구나. 이거 제정신이 들었다 이거. 아차, 우리가 김정일에 말려서 찍어서는 안 될 도장을 찍었구나. 이렇게 깨달았는데, 또 그럼 자, 서울로 돌아가는 길에 그럼 서울에 돌아가서 다 이거 백지화 해야 된다. 큰일 났다. 이러고 갔는데 서울에 와서 보니까 남한에서는 또 남한의 민중들이 김정일이 좋다고 난리가 난 그 사실을 보고, 아, 김대중 대통령은 아, 이제 합의 내용을 깰 수가 없구나. 이렇게 남한 민중이 김정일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선전을 한다는 거예요. 다 참 무슨 만화 같은 얘기, 진짜 그야말로. <laughs> 무슨 정부 대표단이 어리둥절한 상태에서 <laughs> 서명을 하고, 또 남한 사람들이 전부 다 김정일이 좋아서 뭐 난리가 나고, 참, 북한의 선전선동하는 사람들은 재밌겠어요. 이게 만화 같은 얘기를 현실인 것처럼 가르치고 그러니까 얼마나 재밌겠어요. <laughs> 미국과 마찬가지로 남한 정부의 모든 선의의 표시는 북한의 우월한 힘과 결의에 대한 두려움 때문으로 돌려진다. 2000년 정상회담 이후 김대중이 남파 간첩을 송환한 것이 그 적절한 예다. 이 남파 간첩 있잖아요. 그 6.25 때 남한 포로가 돼가지고 계속 그 공산주의 사상을 견지한 사람들 있잖아요. 왜. 수십 년 평생을 감방에 산 사람들. 남한에서 이 사람들을 돌려준 거는 그야말로 인도적인 조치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한이나 뭐 이 미국 같은 정상국가 사람들은 그런 행동, 그런 그 인도적인 조치에 대해서 박수를 쳐요. 뭐 좋은 일이니까요. 그 사람의 의지를 존중해주고 하는 행동이니까 박수를 치는데, 이렇게 날조라는 사람들은 자 봐라. 수십 년 동안 가둬놨던 김대중 대통령이 평양에 와서 김정일한테 완전히 농락당한 다음에는 무서워서, 야, 북한이 세구나, 그리고 북한 사람들은 뭐든지 할 수 있겠구나, 보니까. 김정일 장군이 휘하 전부 다. 그래서 쫄아가지고 그 장기수를 돌려보낸 걸로 선전한다는 거예요. 이게 참 대책이 안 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이쪽의 선의를 상대방이 저런 식으로 그 왜곡하고 날조하고 그러면은 참 대책이 안 쓰는 거예요. 진짜 그 다음에는 <laughs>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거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태영호의 증언, 태영호 씨 책에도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근데 이런 모든 선전선동과 날조와 뭐 이런 거에도 불구하고 북한 사람들한테는 그 김대중 대통령의 방북과 그리고 그 6.15 남북 공동선언, 김대중 김정일 설이 이뤄진 이거를 굉장히 좋아했다는 거예요. 실제로서. 당연한 얘기죠. 뭐 태영호 씨도 이렇게 얘기하지만 1990년대 초부터 1990년대 초 소련이 무너지면서 완전히 경제가 망가지고 94년에는 김일성이 죽으면서 벌써 그때부터 벌써 이제 식량 공급 배급이 제대로 안 되기 시작하고 90년대 중후반 넘어가면서 굶어 죽고 이러던 나라가 2000년도에 김대중 대통령이 와서 이 남북 공동선언을 하면서 세상이 무지하게 좋아진 거 아니에요. 무지하게. 다시 활력을 되찾았다. 먹을 것도 이제 굶어 죽는 사람도 없고, 뭐, 남한과의 경제협력도 돼서 뭐 여기저기 공장도 생긴다고 그래. 좋잖아요. 그래서 이때 굉장히 좋은 기억을 갖고 있대요. 6.15라는 말이 북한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이미지, 좋은 인상을 주는 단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2018년에 이 평창올림픽 때 남북 고위급 회담에서 북한 리선권 대표는 6.15 시대, 6.15 시대란 말 남한에서는 안 쓰죠. 북한에서 쓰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6.15 시대. 이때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6.15 시대의 모든 것이 귀중하고 그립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죠. 말하자면 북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6.15 시대라는 것이 그렇게 좋았는데 그 좋은 거를 팩트 그대로 알려주면은 남한한테 잡아먹히게 돼 있어요. 북한이라는 그 말하자면 후진적인 사회가 후진적이고 전체주의적인 사회가 이 경제적으로 잘 나가고 활기 있는 자유세계를 당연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저런 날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노무현 대통령의 방북 때로 넘어갑니다. 뭐 노 대통령하고 이렇게 사진을 찍은 건데요. 그 뒤에 그림, 이 뒤에 그림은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어요. 이게 김정일의 김일성 시대에는 이런 거 없었어요. 이렇게 험한 그림을 그려놓을 필요가 없어요. 왜? 지상낙원에서 뭐 그렇게 험한 그림을 그려놔요. 왜? 근데 김정일은 자기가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서, 고도의 뭐라 그럴까요? 선전선동술이죠, 이것도. 자, 나는 소련이 망하고 세상이 공산주의가 다 망하는 세상이 됐는데 내가 그걸 지키느라고 이렇게 작업복 입고 평생을 살고, 그리고 우리 주변의 외세는 이 모양이다, 이 모양. 하지만 나는 김정일 장군은 이런 사람이다. 끝까지 지킨다. 어? 북한이라는 나라를 끝까지 지킨다. 정말로 그림으로 메시지를 전하는 거죠. 노무현 대통령 방북 때는 어떤 그 날조가 있었는지 자 봅시다. 이 비알마에서 책 58쪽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밖에서 이루어진 그들의 첫 만남에서 만면의 미소를 띤 노무현 대통령이 악수를 하러 다가왔을 때 김정일은 바위처럼 꼼짝도 안 하고 심각한 얼굴을 하고 있었다. 이게 이제 그 평양 공항에서 영접을 나갔을 때 얘기죠. 이 당시에 이런 기사도 났어요. 실무적이고 무표정한 김정일 눈길. 노무현 대통령 맞이할 때, 김대중 대통령 맞이할 때. 불과 7년 전이지만 이렇게, 불과 7년 사이인데 이렇게 바뀌었어요. 물론 이게 이제 병이죠, 병. 근데 의도적인 측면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거를 지적한 거예요. 밖에서 이루어진 첫 만남은 뭐냐면은 만인 환실이에 북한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노무현 대통령 맞을 때 이렇게 맞이하니까 안 좋더라 하는 교훈을 얻었을 거예요. 아마도 너무 좋아하는 걸로 남쪽 대통령을 맞으면. 그래서 이렇게 심각하고 뻔뻔하고 뭐 왔냐 이런 식의 표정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날 비공개 자리, 이건 북한 국민들이 보는 자리가 아니에요. 거기선 따뜻하게 대해줬다고 했지만, 그랬다고 그러죠. 여기 동행한 사람들, 이때 노무현 대통령 이때 방북 때 동행했던 사람들이 이런 얘기 하잖아요. 뭐 김정일 만나면 실제로 따뜻한 사람이다. 뭐 유머도 있고 뭐 등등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비공개 자리에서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기도 했지만 또 이거 유명한 트릭이 들어가잖아요. 노무현 대통령한테 하루 더 있다 가라. 갑자기 그거를 제안을 해가지고 사실은 그 외교 관례로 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무슨 그 다 일정이 있고 사전에 약속한 게 있는데 하루 더 머물렀다 하는 게 어디 있어요? 무슨 뭐 어디 여행 간 건가요? <laughs> 아니면 이런 식으로 트릭을 걸어놓고는 며칠이나 더 있을지 그것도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는 못난 대통령이라는 그런 소리가 그래서 김정일이 그를 조롱했다는 소문이 퍼졌다. 퍼진 게 아니죠. 퍼뜨린 거죠. 그렇게 봐야 되죠. 사실 김정일의 국내에서 위신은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왜 김일성 얘기를 하면은 북한 사람들이 눈물을 줄줄 흘리는데, 어? 수령님, 수령님 하면서 김정일한테는 그렇진 않대요. 그게 이제 아까 얘기했던 태영호 책에 나와요. 김일성이 죽었을 때는 진짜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는데 김정일이 죽었을 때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전부 다 겉으로는 뭐를 하는 척을 하긴 하지만 굉장히 국민들이 냉담했다는 거예요. 왜냐면 아무래도 30만 명 이상을 굶어 죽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 위신을 세우는 측면에서 이런 트릭을 걸어놓은 거죠. 이런. 그래서 이게 또 뭐, 이게 그 당시에 크게 화제가 됐죠. 이래서 김정일이 대통령께서 그것도 결심 못 하십니까? 라고 약 올렸다는 거 아니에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무슨. 그러니까 이게 비정상 국가하고 정상 국가의 차이죠. 정상 국가는 미리 다 예정에 짜인 대로 하는 거고, 이런 왕조 국가, 전체주의 국가에서는 뭐 왕 맘대로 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이걸 또 국내 보수 언론들은 좋다고 또 뭐 지금도 얘기하잖아요. 왜? 쪽팔렸다는 둥, 뭐 굴욕을 당했다는 둥, 그딴 소리 해가면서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는 거는 남한을 보는 방식을 북한 선전 선동 당국이 어떻게 바꿨는지 하는 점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예전에 남한의 실정을 북한 사람들이 전혀 알 수 없을 때는 이렇게 선전한 거죠. 남한은 먹을 것을 찾아 쓰레기 더미를 뒤지는 아이들이 많고 그 아이들을 상대로 미군이 사격 연습을 한다. 이렇게 <laughs> 교육을 한 거예요. 마치 남한에서는 북한 빨갱이 공산주의자 그러면은 뿌리 없는 게 이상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가르쳤잖아요. 북한에서도 마찬가지로 남한은 아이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고 있고 그 개들을 미군이 총 연습하느라고 쏴 죽인다 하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이렇게 가르쳐 놓은 거고. 근데 그 다음에 그 남한의 비디오가 많이 들어가면서 사람들이 실체를 알게 된 거예요. 이제 시각예술 작품 이런 거죠. 포스터라든지 뭐 그 북한의 시각예술 작품에 등장하는 전형적인 남측 동포들은 더 이상 쓰레기 더미 위의 굶주린 어린이가 아니라 이른바 통일 깃발을 흔드는 정장 차림의 잘생긴 남자이거나 이런 사람이겠죠. 정장 차림을 잘생긴 남자이거나 교실 스크린에 비친 김정일의 서명 이미지에 흥분한 우아한 옷차림의 여학생이다. 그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겉모습은 옛날과 다르게 표현을 하지만 그게 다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 사람들이 이렇게 겉으로는 잘 살지만 이 잘 살게 된 거는 김정일이라는 위대한 영도자가 있기 때문에, 경애하는 영도자, 지도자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살게 된 걸 알기 때문에 김정일의 품에 안기고 싶어 한다. 미국을 물리치고 그렇게 교육을 시킨다는 거죠. 비알마이스는 이렇게 정리를 해요. 실상을 대다수 북한 주민들이 알게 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다. 그렇죠. 아무리 정보를 차단하고 그래도 특히 최근에 김정은 위원장이 하듯이 심지어 JTBC가 평양지국 개설하는 걸 상담하러 올라갔다 왔다 그러잖아요. 쉬운 일 아니에요. 왜냐면은 북한 같은 그 전체주의 사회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자유언론이 제일 싫어요. 왜냐면 그냥 그대로 까발리면은 다 이게 무너지잖아요. 자기네들이 쌓아놓은 그 거짓말의 탑이 무너지니까. 하지만 이 대세가 시간은 걸리겠지만 아무래도 점점 사람들이 알게 되거든요. 그렇죠? 벌써 그 중국으로 나왔다 들어간 사람들은 다 알게 돼 있어요. 중국만 나오면은 뭐 한국 테레비 보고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저렇게 그 남한이 잘 사냐, 저렇게 먹을 게 많냐고 물어보면은 거기 조선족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 당연하지 지금 모르냐, 여기 나오는 한국 사람들 봐라, 얼마나 멋지고 잘 사냐, 이렇게 다 얘기를 해주니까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또 북한에 들어가면 또 아무래도 또 전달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벌써 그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그 잘 사는 집안 이런 걸 다 팩트로 인정하고 있대요, 북한 사람들이. 그걸 팩트로 인정하니까, 하지만 저렇게 잘 살게 된 게 김정일 덕분이라는 거를 남한 사람들도 안다. 이렇게 거짓말로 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간 문제일 뿐인데 이런 새로운 사실들의 발견이 당장 북한 정권을 붕괴시키지는 않아도 뭐 너무나 많은 제약 요인이 있기 때문에 언론도 그렇고 뭐 사회적인 그 힘도 그렇고, 하지만 분명 선전의 이론적인 근거를 무너뜨리게 될 것이다. 북한 주민들이 알면 알수록, 머리가 깨면 깰수록 뭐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할 일이 참 많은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미국에 대한 날조신화 한번 소개해 볼게요. 미국에 대한 북한 사람들의 생각이 복잡할 거 아니에요. 교육받기는 철천지 원수인데 <laughs> 지금은 또 가서 손을 잡아야 되니까. <laughs> 고맙습니다.